안녕하세요. 전세계 동물들을 탐구하는 시간 파파스 동물백과입니다. 이번 시간은 온순한 성격과 포근한 털로 잘 알려져 있는 양의 생태와 습성 그리고 흥미로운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은 소목소과에 속하는 포유류로 뿔이 있고 덩치가 크며 털이 짧은 모습이었으나 인간이 사육하며 양고기와 털 양모를 얻기 위해 품종이 개량되면서 야생 종과는 매우 다른 지금의 복실복실한 모습으로 진화했습니다. 전 세계에 약 십억 마리 이상이 사육되고 있으며 몸 길이는 약 일 점 오 미터, 몸무게는 약 칠십 킬로그램 이상으로 성인 남성과 비슷합니다. 양의 털은 보온성이 뛰어난 양모로 덮여 있습니다. 또한 단열 효과가 탁월해 극한의 추위에서도 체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물에 젖어도 체온을 잃지 않도록 기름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양은 초식동물로 주로 풀이나 건초를 먹으며 식물을 먹을 때 잎만 뜯어먹는 다른 가축들과 달리 염소와 똑같이 식물의 뿌리까지 통째로 뽑아먹습니다. 위가 네 개의 방으로 나뉘어 있어 되새김질을 통해 소화율을 높입니다. 특이한 점은 약초나 식물을 먹어 기생충을 예방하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양은 사회성이 매우 강한 동물입니다. 보통 오십 마리 이상 무리를 이루며 생활하며 무리 안에서는 나이 많고 경험이 풍부한 암컷이 리더 역할을 합니다. 양은 포유류 가운데 몸집에 비해 뇌 부피가 큰 편이지만 정작 포유류 치고 지능이 엄청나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들은 한번 본 사람 얼굴을 기억하며 사람의 표정을 보고 감정을 구별할 줄 안다고 합니다. 심지어 다른 양의 기분까지 알아차린다고 합니다. 양의 번식기는 주로 가을이며 임신 기간은 약 오 개월입니다. 보통 한 번에 한 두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갓 태어난 새끼는 몇 분 안에 스스로 일어나 어미의 젖을 찾습니다. 또한 어미와 새끼는 서로의 울음소리로 서로를 알아봅니다. 양은 보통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살지만 환경과 품종에 따라 더 오래 살기도 합니다. 야생에서는 늑대, 코요테, 곰 등이 주요 포식자이며 위협을 느낄 때는 서로 밀집해 포식자의 시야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특히 몇몇 품종은 위험 시 서로의 뿔을 부딪히며 위협음을 내 포식자를 쫓아내는 행동을 보입니다. 양의 가장 흥미로운 특징 중 하나는 길찾기 능력입니다. 양은 복잡한 미로에서도 올바른 길을 찾아내는 지능을 지니고 있으며 목적지를 기억해두고 여러 달이 지나도 같은 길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양은 사람에게 치료 효과를 주는 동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양과 함께하는 애니멀 테라피는 불안과 우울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며 부드러운 털을 쓰다듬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친숙하지만 놀라운 비밀을 지닌 동물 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흥미롭게 느낀 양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컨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